예, 됐대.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포드링컨의 모든 것 구본경 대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옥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서경욱 팀장님하고 같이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정말 진짜 그래서 저희 둘 전국에 저희 두 명만 가지고 있는 이 포드 티셔츠를 입고 팀장님하고 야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구매할 수 있어요? 본경 대리한테 얘기하면은?
가능한데 이게 좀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아니 그래도 이것도 우리가 또 판매하잖아.
근데 구해드리죠. 네, 포드, 요게 포드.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딱 포드.
네, 이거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본경 대리한테 문의 주시면은, 예, 딜러가로 드리겠습니다.
보여주세요. 해외에서 어렵게 구한 겁니다. 네, 네, 국내에서 팔진 않아요.
요거
네, 그래서 이게 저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후드티를 맞춰 입고 오늘 특별한 차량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팀장님, 여기 앞에 있는 차량이 이름이 뭐죠? 다 알겠죠?
2020 Ford Explorer
네, 2020 포드익스플로러 블랙 차량입니다. 근데 뭐야? 고객님들이 보시기에 야, 네 유튜브에 이거 익스플로러 많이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실 텐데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금 힌트, 팀장님께서 힌트를 주고 있어요. 짠. 바로 요 그릴입니다. 그릴을 교체했냐? 아닙니다. 기존에 있던 순정 그릴에서 저희가 블랙 도색을 한 겁니다. 이 블랙 도색을 해서 저희가 지어낸 이름이 익스플로러 블랙 에디션 차량입니다.
블랙 에디션.
네, 일단은 저쪽 멀리서만 찍어주세요, 감독님. 저기 안쪽. 네, 기본 그릴은 저렇게 생겼습니다. 네, 기본 그릴은 저렇게 생겼고요. 저희가 이제 블랙 에디션 도색을 입히면은 이렇게 그릴이 아주 검은색에 잘 어울리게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습니다. 근데 뭐 이 그릴만 도색을 해서 우리가 또 이제 뭐 블랙 에디션이라고 칭하기 또 그렇잖아요, 팀장님.
그렇죠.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블랙 레이블이라고 하면 안 돼요?
아니요, 블랙 에디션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블랙,
네, 여기 공식적인 게 아니에요. 에디션.
블랙 레이블, 블랙 에디션.
특별하잖아요, 에디션. 네, 바로 휠입니다. 휠도 기본 크롬 휠에서 도색을 해서 블랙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여기 원래 기존 휠은 이렇게
네, 기존 휠은 네, 좀 어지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기본 크롬으로 실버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까지 도색을 다 한 겁니다. 네, 아주 그래서 멋스럽게 블랙 차량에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그냥 차에 있는 모든 크롬을 블랙으로 덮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원하시면은 여기 있는 크롬이랑 여기도 블랙으로 할 수는 있는데요.
네, 네,
근데 저는 이거는 좀 별로예요.
가능하죠.
왜냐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포인트가 조금씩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쵸?
그래서 예, 이런 부분은 굳이 뭐, 예, 딱 이 정도가 전 딱 너무 지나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주 멋스러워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17년도에도 블랙 에디션 차량이라고 해서 그때는 저희가 유튜브 활동을 하지 않았죠. 그때는 이제 블로그나 이런 인스타나 이런 데 올렸었는데요.
네네.
마찬가지로 후면에도 요 후면 크롬 부위에도 이렇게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냥 있는 거에 칠을 하겠죠. 칠을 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 출고하면 팀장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그냥 있는 상태에서 바로 칠만 한번 딱 하고 출고.
네,
그러면은 6개월 간다고 봐요. 6개월 후에 껍질 벗겨지고 도장 까져요.
그쵸.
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전문가들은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차량이 항상 이렇게 밖에 서 있으면은 햇빛도 쬐 거고 비 몰아치면 비도 맞을 거고 눈 오면은 뭐 눈도 맞을 건데 요게 열 처리가 안 돼 있으면은 금방금방 벗겨집니다.
네네.
하지만 저희 성영 팀장님하고 저 구본경 대리가 해드리는, 아니 그러니까 해드리는이죠.
그렇죠.
해드리는 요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는 몇 번의 열 처리를 통해서 정말 단단한 기존 도색과 같은 그 정도의 그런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받으시고요.
아니.
네, 앞으로 잠깐만. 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저 구본경 대리만의 생각도 블랙 차량의 일반 차량보다는 이런 블랙 에디션 차량을 해서 출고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멋스럽게, 조금 더 튀게, 좀 나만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팀장님.
네네.
네.
근데 제가 이거 본경대리 유튜브에서 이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익스플로러 하면은 한국 타이어 아닌가요?
네. 네.
한국 타이어.
기존 익스플로러요?
네, 원래 익스플로러는 항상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지 않았었어요?
그쵸. 근데 요번 저희 2020 포드 익스플로러에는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너무나도 유명한 타이어 브랜드죠. 미쉐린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20인치 휠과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미쉐린이랑 한국 타이어랑 가격 차이가 그래도 거의 한 20만 원 정도는 나나 봐요. 짝당.
그쵸.
네, 많이 나더라고요.
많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네, 차이 많이 나요. 근데 네.
그래도 뭐 한국 타이어야 뭐 브랜드가 많이 올라왔죠.
한국 타이어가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쵸?
아, 그쵸. 더 좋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또 이제 구본경 대리가 할 말이 조금 있습니다. 네, 일단은요, 저희 익스플로러 자체가 고객님들에게 겨냥을 하려면 저희가 원래 5천만 원대의 차량을 판매를 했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고객님들이 아, 6천만 원이 안 넘는 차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
원래는 저희가 이 2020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가격이 얼마죠, 팀장님?
6,080만 원입니다.
네, 6,080만 원에서 일시적으로 지금 개별 소비세 인하 기간입니다.
네.
그래서 할인이
160만 원의 개별 소비세가 디스카운트.
네, 차량가에서 160만 원이 빠지기 때문에 차량가는 6천만 원 아래로 떨어집니다. 5,920만 원입니다.
제가 근데 얼마 전에 고객님이 전화가 왔어요.
네. 네.
1월달 말 정도에서 2월달 구매하신 분들이 서영투형 유튜브 보니까 뭐 160만 원 계속 얘기를 하는데 한 달도 안 됐는데 나 2월에 차 그냥 6,080만 원 이렇게 해서 뭐 개인적으로 서영팀이 해주는 돈만 빠지고 샀는데 그거 며칠 차인데 그 개별 서비스 할인 좀 만들어줄 수 있냐 이렇게 문의가 왔는데 고객님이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나 너무 너무 그래서 미안해.
아, 저 이제 고민 상담?
아, 거기서 만들 수 있어요?
<laughs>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게 불가능한 이유가 뭐냐면은 나라 자체에서 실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예.
네, 근데 그만큼 이제 저희가 그런 고객분들에게는 더 신경을 많이 써드리고 더 이렇게 같이 <laughs> 해드리는 게 맞겠죠. 추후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개별 소비세도 인하가 되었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시는데도 너무 부담이 없고요. 또 추가적으로 저랑 뭐 팀장님들이랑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2020 포드 익스플로러를 구매 계획 중이신 분들은 지금 연락을 주셔야지만 조금 더 좋은 가격대 그리고 더 좋은 작업과 조건으로 차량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포드링컨의 모든 것 구본경 대리였습니다.
성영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슝.
감사합니다.
슝.